이 상태에서 마저 풀어보겠습니다. 일단 눈에 띄는 거는 여기 일이칠팔이라는 쿼드가 보여요. 셀이 네 개고 이 네 개 셀 안에 있는 후보수 종류가 네 가지예요. 그러면 이 네 개 수 중에 어떤 수라도 이 행에 있는 다른 데 들어가 버리면 얘네를 채울 수가 부족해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일이칠팔을 다른 셀에서 지워줄 수 있어요. 이 블록 안에서도 지금 이십칠 페어가 있어서 간단하게 찾을 수도 있네요. 여기서 이십칠을 지워줍니다. 그랬더니 이십칠이 한 행에 몰리기 때문에 얘네를 옆에 다른 셀에서 지울 수 있죠. 여기 삼사칠이라는 트리플도 보이거든요. 셀이 세 개고 삼사칠이라는 수 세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다른 데서 삼사칠 지워줍니다. 이 블록 안에 사가 한 열로 몰렸어요. 그럼 같은 열에 밑에 사 다 지울 수 있죠. 그랬더니 블록 안에 여기 사가 하나 남아서 채워줍니다. 하나 남은 애들은 이렇게 바로바로 채웁니다. 그리고 여기도 칠이 혼자 있네요. 삼, 오가 또 페어잖아요. 그래서 같은 행과 블록 안에 다른 셀에서도 삼, 오를 지웁니다. 그럼 여긴 육이 하나 남겠죠? 그리고 여기서 오를 다 지울 수 있죠. 그러면 전체 행에 오가 여기 하나 남고요. 그리고 여기 이십팔 페어가 있기 때문에 같은 블록에 이십팔 지우고 행에서도 이십팔 지우면 여기 칠 하나 남고 밑에 칠 하나 남고 이렇게 남은 셀들을 채워주겠습니다.